예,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3단원 태양계 2 태양계 특성에서 두 번째 시간인 행성과 위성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행성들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태양계를 구성하는 여러 천체들을 배웠죠. 그 천체들 중 오늘은 행성, 그리고 두 번째, 위성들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위성에 대해서 여러분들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알아볼 행성 8개가 바로 여기 다 있습니다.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하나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네, 먼저 수성입니다. 일단 수성의 크기는 여러분 달보다 약간 커요. 달보다 약간 크고 가장 큰 특징이 바로 물과 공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물과 공기가 없다는 거 여러분 어디서 배웠죠? 그렇죠. 바로 달에서 배웠죠. 그래서 성질들이 거의 달과 유사합니다. 풍화 침식이 없죠. 자, 풍화 침식이 없으면 일어나는 일이 바로 표면에 운석구덩이가 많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운석구덩이가 많이 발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일교차도 엄청나게 큰데요. 이 일교차가 얼마나 크냐면 최고 기온은 400도, 최저 기온은 영하 150도까지 내려갑니다. 네, 이렇게 수축과 팽창이 급하게 진행됨에 따라 생기는 단층들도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 있죠. 다음 행성은 아름다운 금성입니다. 이 금성은 바로 크기가 지구와 비슷하죠. 아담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이 금성의 대기는 여러분 대부분 무엇이 차지하고 있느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모형 보이시죠? 이게 뭡니까 바로? 그렇죠. 이산화탄소 CO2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이산화탄소의 기능 중 가장 큰 뭐라고 할까요? 현상이 바로 온실효과죠. 이놈의 온실효과 때문에 무려 표면 온도가 470도까지 올라갑니다. 네, 엄청나죠? 그리고 이러한 대기 특성 때문에 태양과 달 다음으로 밝게 보입니다. 얼마나 밝게 보이냐면 여러분들 맨눈으로도 여러분 금성을 관찰할 수 있어요. 그만큼 밝게 보이는 거죠. 이러한 짙은 대기층, 엄청나게 짙거든요. 때문에 사람의 눈으로 또는 망원경, 광학 망원경으로는 표면을 볼 수 없고 가득한 이제 황색, 그러니까 누런색 구름밖에 관찰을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다 탐사선을 보냈거든요. 보냈더니만 그제서야 알아낸 사실인데 표면이 어떻게 돼 있느냐? 암석들로 덮여 있으며 높고 낮은 지대도 있고요. 심지어 화산까지 존재하더라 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예, 다음 행성은 지구니까요. 여러분 지구에 대해서는 충분히 배웠죠. 넘어가고 바로 다음 행성인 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성의 크기는 지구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아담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화성의 대기는 대부분이 이산화탄소입니다만 금성보다 훨씬 양이 희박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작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표면을 살펴보면 바위와 붉은색의 산화철이라는 물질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울그락불그락 해 보이는 거죠. 그리고 과거 물이 흐른 흔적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여기 밑에 물이 흐른 흔적 보이시죠? 여러분 계곡 같은 흔적이 보이고 심지어 굉장히 물이 다량으로 흐르는 것 같은 메리너 계곡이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이러한 계곡들도 관찰되고 있다. 그리고 하나 더 특징적인 지형이 뭐냐면 올림퍼스 화산이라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화산입니다. 이 화산이 얼마나 크냐면 태양계 전체 행성 중에서 화산을 따져보면 가장 커요. 이러한 올림퍼스 화산이 있다는 것, 이런 명물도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흐른 흔적만 존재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극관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위에 보이는 하얀색 있죠? 여기 밑에 크기도 있답니다. 이런 양극에 물과 드라이 아이스가 뭉쳐있는 듯한 극관이라는 게 있다. 이런 것이 계절에 따라 크기가 변할 정도로 있고요. 여러분들 이래서 화성에는 생물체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의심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고 그것에 대한 영화도 많이 나왔죠. 그리고 이러한 화성은 포보스라는 그리고 데이모스라는 두 개의 위성을 거느리고 있다는 것이 화성의 전체적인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가볼 행성은 어딜까요? 바로 목성이죠. 목성. 네, 아주 큰 목성입니다, 여러분. 무려 얼마나 크냐? 태양계에서 가장 대빵 큽니다. 얼마나? 지구의 약 11배 정도가 되는 행성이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목성은 여러분 대기 성분을 먼저 알아볼까요? 주성분은 바로 수소와 헬륨이고 엄청나게 두껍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아주 빠르게 자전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보이시면 이렇게 가로 줄무늬가 아름답게 보이시죠? 이러한 가로 줄무늬가 발생하더라. 그리고 이 대기를 잘 살펴보면 여러분 이러한 여드름인가요? 이렇게 약간 누런 커다란 점이 보이시죠? 이게 바로 대적반이라고 이야기하는 점이고 이 대적반은 무려 크기가 지구 지름의 2배입니다. 그래서 목성이 얼마나 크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점이 지구의 2배다 라는 것도 여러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목성은 태양에서 가장 많은 위성을 가지고 있는 행성 중 하나인데요. 이 행성의 집단, 이 위성의 집단을 뭐라고 부르느냐? 바로 갈릴레이 위성입니다.
전부 다도 아니고요. 목성의 대표적인 위성만 뽑은 건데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의 위성 4개를 갈릴레 위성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이 중에서 이오라는 위성은 화산 활동의 흔적이 있고요. 유로파라는 위성은 표면이 얼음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 다음에 가니메데라는 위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큰 위성이다 라는 특징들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도 잘 기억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행성은 아름다운 토성이죠. 그쵸? 토성. 일단 크기는 태양계 중에서 목성 다음으로 커요. 그래가지고 일단 좀 뭐 2등이긴 하지만 굉장히 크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그런데 얘는 물보다 밀도가 작아요. 굉장히 밀도가 작고 엄청 빨리 자전함으로, 여러분 모양 보이십니까? 납작한 계란 모양처럼 생겼죠. 그래서 납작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대기 성분은 수소, 헬륨으로 구성되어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목성과 같은 나란한 가로 줄무늬도 또한 형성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여러분들 토성하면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바로 아름다운 고리. 그래서 고리 보시면 토성의 고리, 수많은 암석과 얼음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렇게 하얗고 예쁜 모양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토성의 위성이 많은데요. 그 위성 중 가장 특징적인 위성이 바로 타이탄입니다. 타이탄. 타이탄은 질소를 주성분으로 하는 대기가 존재합니다. 여러분, 질소가 주성분이다. 마치 어디 행성과 비슷하죠? 그렇죠. 바로 우리 지구랑 비슷하죠. 우리 지구의 대기 성분도 대부분이 질소다. 그래서 혹시나 지구와 비슷한 환경 그리고 생명체가 살지 않을까 해서 탐사의 대상이 되고 있는 뜨거운 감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토성도 잘 기억해 놓으시고 다음 행성으로 넘어가 봅시다. 다음 행성은 천왕성이죠. 천왕성 이름 멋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천왕성, 해왕성의 이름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천왕성 바로 주로 수소와 헬륨과 메테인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의 성분은 수소가 가지고 있어요. 수소. 그래서 거의 수소 행성이다. 불 붙이면 터질라나? <laughs> 모르겠네요. 이런 수소가 있고 소량의 헬륨과 메테인도 포함하고 있다. 근데 이러한 천왕성이 아름다운 푸른빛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메테인, 바로 이놈이 붉은 빛을 흡수해요. 그래서 붉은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청록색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자전축과 공전 궤도면이 거의 나란하다. 여러분들 이 천왕성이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잖아요. 그 공전 궤도면과 자전축이 거의 나란하다는 거죠. 이렇게 축이. 그리고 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죠? 근데 사실 이제 목성 다음 행성들은 전부 다 고리를 가지고 있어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은 다 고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고리가 눈에 띄게 잘 보이는 놈이 바로 토성과 이 천왕성이죠.
그리고 천왕성도 뭐 여러 가지 위성 가지고 있는데 그중 위성 미란다라는 놈이 좀 특이해요. 얼마나 특이하냐면 이런 보이시죠? 피부가 어떻습니까? 더러워요. 이게 다른 말로 얘기하면, 좀 더 점잖은 말로 얘기하면 표면이 많이 뒤틀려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위성 미란다도 기억을 해놓으시고, 미란다는 어디 있다? 바로 천왕성이 있다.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많이 왔어요. 이제 끝에 갑시다. 바로 여덟 번째 행성인 해왕성입니다. 뭐 잘못돼 있네요. 자, 해왕성 이렇게 다시 잡고. 자, 해왕성. 여러분 해왕성은 천왕성보다 크기가 약간 작습니다. 예, 천왕성보다도 살짝 작은데 희한하게도 이제 질량은 천왕성보다 살짝 커요. 아마 구성 성분이 좀 더 무겁기 때문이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약간 작지만 천왕성보다 질량은 크다라는 걸 여러분들 헷갈리기 쉬우니까 꼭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주성분이 그럼 뭘까요? 메테인입니다. 메테인에 의해서 푸른색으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 기체 행성이기 때문에 잘 보시면 중간중간에 검은색, 네, 큰 점이 보이죠? 이 점을 아까 그 여러분들 목성에서는 그 점을 뭐라고 불렀나요? 이제 적반이라고 얘기했죠. 근데 이번엔 검으니까 대흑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기의 소용돌이로 인하여 생긴 검은색의 큰 점을 대흑반이라고, 이게 바로 해왕성의 중요한 특징이겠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위성이 있는데 그중 트리톤이란 위성이 있습니다. 뭐 이름 멋있네요. 트리톤, 트리톤. 네, 멋있네요. 트리톤. 질소 성분의 대기가 역시나 존재하고 표면은 너무나 춥기 때문에 이제 질소가 얼어서 질소 얼음도 존재하고 있다. 이제 여러분들 특징적이죠. 네, 알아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엄청나죠? 엄청난 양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에 있는 여러 가지 특징들과 그 위성이 가지고 있는 주요 위성이 가지고 있는 특징까지 쫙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이 수많은 내용들을 전부 다 알아놓으셔야 이번 시험에서 무사히 진행할 수 있겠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외우고 있는지 이번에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상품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해주시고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